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둥둥 청취자분들은 어떤 종교를 갖고 계신가요? 종교를 갖고 계시다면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 성당, 교당, 사찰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마 조금씩은 변했으면 하는 부분도 있겠죠. 시대가 변하는 만큼 종교도 그에 발맞춰 개혁해 나가야 할 텐데요. 최근 개신교회 한 목사님께서 모든 종교가 생각해봐야 할 개벽교회론을 서술한 책이 나왔습니다. 내가 꿈꾸는 교회라는 책인데요. 오늘은 이 책의 저자이신 서울기독대 손원영 교수님과 앞으로의 교회는 어때야 하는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교수님 나와 계시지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기독대학의 손원영 교수입니다. 아, 지금은 해직되어 가지고 학교 밖에 있는데, 에, 기독교 교육을 학교에서 어, 가르쳤습니다.
네.
아, 좀 빨리 학교로 돌아가고 싶은데, 예, 예, 언제가 될지 모르겠네요.
음. 네. 그 목사님들을 양성하는 그 서울기독대에서 이제 교수로 오랫동안 재직을 하시다가 지금은 해직을 어, 당하셨는데 그 아마 저희 둥둥 청취자분들이라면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이었죠. 어, 김천 개운사에 한 개신교인이 들어가 불상을 훼손한 일이 발생했는데요. 교수님께서 개신교를 대표해 사과하고 어, 이 일로 인해 서울기독대에서 파면을 당하셨는데요. 벌써 오 년이나 됐는데 아직 복직을 못하고 계신 거죠?
어, 그러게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 날 제가 파면을 당해서 이제 만 사 년 지금 몇 개월 됐는데요.
음.
어, 덕분에, 예, 종교평화 운동을 통해서 살아온 분들 많이 만나고, 예, 나름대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이웃 종교에게 사과하고 또 종교 간의 대화와 평화를 어, 강조했다는 이유로 이제 파면을 당하신 거잖아요. 그 법원에서는 이 해직이 부당하다고 최종 판결을 내렸는데 그 교육부에서는 아무런 조치가 지금 없나요?
예, 예. 네. 어, 사실은 이제 작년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자로, 어, 제가 이제 우리 학교의 법인 이사회로부터 재임용 및 복직 결정을 제가 이제 받았어요.
아, 그런데 그 복직 결정을 받기 바로 몇 달 전에 제가 아, 성탄절에 어느 그 사찰에서 제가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어, 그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어, 학교에서 뭐 이단이라고 뭐 이렇게 이제 예, 문제가 돼가지고 좀 시끄러워가지고 지금 어, 학교 측에서 저의 그 출입을 지금 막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교육부에 이제 이의를 제기해서 민원을 제기해가지고 어, 빨리 좀 복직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그 교육부 입장에서는 제 형편을 잘 알고 있고 어떤 어, 노력하겠노라고 이렇게 지금 좀만 기다리라고 그러네요.
음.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laughs> 예, 빨리 좀 그 교육부에서 그 사립대학의 에, 그 관리 감독권이 그 교육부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정부에서 좀 빨리 좀 조치를 좀 취해 주었으면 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저희 둥근소리 둥근 이야기의 취지나 어떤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훌륭한 일을 하신 건데요. 그 크리스마스 법회, 에, 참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그 사찰에 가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정말 멋진, 어, 목사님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그렇게 예수님을 그 사찰에서 그 전했다는 이유로 이단으로 판정을 받는다라고 하는 건 너무 그 우리 사회에 안타까운 그 종교 편향적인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아마 이 사건이 교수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 책 발간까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꿈꾸는 교회, 어떤 책인가요?
네. 어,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개운사 사건이 참 제 인생을 많이 변화시킨, 그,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그 제 인생을 둘로 나눈다면 개운사 쇄불 사건 이전과 이후로 예, 그렇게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사실 이제 그 사건으로 해가지고 제가 학교에서 이제 해직이 돼가 나가지고 이제 학교 밖으로 나왔는데 그때가 마침 어, 이천십칠 년도였습니다. 그 이천십칠 년도는 어떤 해이냐면 어, 개신교 어, 그러니까 그 루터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당시 이천십칠 년에 이제 루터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을 해서 많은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오백 주년을 이렇게 보내고 어, 하면서 어, 당시를 한번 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백 년 전 중세 가톨릭 교회가 참 문제가 많았더라고요.
음.
그런데 현실을 보니까 어, 중세 가톨릭 교회 못지않게 바로 지금 우리 한국 개신교회가 문제가 더 많으면 많았지 적지 않다는 거를 좀 새삼 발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참 개인적으로 참 저도 개신교인으로서 참 참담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백 주년 되는 해에 좀 루터를 좀 한번 흉내를 좀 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에, 적어가지고 비텐베르크 성당 문에다가 붙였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저도, 어, 이제 어느 날, 어, 제가 꿈꾸는 교회상을, 어, 한번 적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먹고 이제 적기 시작해가지고, 어, 그래도 루터보다 지금 우리 상황이 루터 때보다 더 지금 안 좋은 상황이라고 이제 전제를 하면서 루터가 구십오 개조니까 나는 한, 한 백 개쯤 적어야 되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어, 백 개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그랬더니, 어, 다 적었는데 보니까 밤을 샜더라고요. 아침 한 일곱 시경까지 제가, 어, 적었는데요. 적고 나서 이제 그거를, 어, 그, 루터는 비텐베르크 성당에다가 이렇게 붙였는데 저는 그러지 않고 그냥 페북에다가, 예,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laughs> 대신 게시를 했죠.
네. 음.
<laughs> 그리고 이제 한 주에 하나씩, 예, 이 년 반 동안 그 의미를 하나하나, 아, 해설을, 어, 했는데 이제, 이제 그게 다 묶여져 가지고 내가 꿈꾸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해서, 어, 얼마 전에 이제 책을 출판하게 됐습니다.
네. 자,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오늘날 개신교의 모습은 오백사 년 전 종교개혁을 통해 새롭게 탄생한 것이죠.
네.
어, 당시 루터가 천주교에 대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내걸면서 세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 당시의 문제점은 무엇이었고 개신교의 개혁 정신은 그렇다면 무엇이었는지 간단히 좀 전해주신다면요.
네. 어, 모두 다 아는 얘기이긴 합니다만은, 뭐, 가장, 어, 핵심적인 거 한 서너 가지가 있는데, 한 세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첫째는 이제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권한이, 예, 당시 가톨릭교에서 이제 교황만이 그런 권한을 갖고 있다, 이제 이런 이제 주장을 이제 펴고 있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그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다. 그래서 소위 말하면 이제 만인 사제설, 예, 이제 이거를 이제 강조를 했던 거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둘째는 그 세례와 성만찬, 말하자면 이제 성례전이라고 불리는데 이걸 너무 신비주의적으로 오용하는 경향이 당시에 좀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루터가, 어, 그게 너무, 너무 지나치다. 그래서 교회 전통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성경이지 않느냐. 그래서 성경에 근거해서, 어, 성례전을 좀 살펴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이제 그 이야기를 좀 해가면서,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주체적인 신앙이 중요하다. 예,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는 사랑과 책임으로 다가가야 된다. 이런, 어, 주장을 이제 했던 겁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성직과 어, 이제 평신도 간의 어떤 평등을 어, 주창하고, 예, 그리고 예배도 어, 좀 더 사실적으로 어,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개혁하고 그렇게 탄생한 훌륭한 개신교인데 이제 그 목사님께서 어, 쓰신 그 오늘날 개신교에 대한 백 개조의 반박문 혹은 뭐 개혁적 방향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러게요. 뭐 제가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어, 염두에 두면서 이 책을 이제 썼는데요. 우선 첫째는 이제 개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종교개혁의 모토가 그거거든요. 교회는 개혁되어야 하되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어,
항상이 강조가 되는 건데요. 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 이제 그런 취지인데, 이 개혁도 이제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식상해가지고, 식상해가지고 사람들이 정말 개혁을 안 해요. 말로만 한번 하거나 일 년에 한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기억하는 걸로 끝내거든요. 그래서 개혁을 계속해야 된다는 취지에서 이제는 개혁보다 좀 센 말이 <laughs> 필요하지 않느냐 하던 중에 뭐 혁명으로 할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혁명 그럼 너무 또 좀, 좀 정치적인 의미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우리 동양학에서 특히 동학 쪽에서 개벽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원불교에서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아, 그건 근본적인 변화거든요, 이거는. 예. 그래서 아, 그런 개벽 교회로 좀 가야 되지 않느냐, 근본적인 변화. 예. 이제는 부패의 임계점에 도달했다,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첫째로 강조를 했고요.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중요한 게 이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인데, 보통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냐면, 어, 제가 잘 아는 이제 감리교 전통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냐? 진선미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어, 이렇게 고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진선미의 근원. 그런데, 어, 실제로 이렇게 보면 진선까지는, 어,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려고 노력을 지금까지 해왔어요. 예, 진리의 하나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름다운 하나님에 대해서는 별로 교회가 강조하지 못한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시대에는 어, 그 진선미의 균형이 좀 무엇보다 필요하고 지금까지 부족했던 아름다운 하나님의 측면을 좀 더 강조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서 어, 요즘 예술신학자들이 강조하듯이 진선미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믿는다, 이런 측면에서 제가 진선미 더하기 이제 사랑까지 포함해서 진선미애, 이렇게 해가지고 책을 사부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말씀드린다면, 어, 지금 이제 한국교회가 지금, 어, 개신교육이 한 백삼십 년인지 넘었고, 카톨릭도 한 이백삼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서양의 종교로 기독교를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실제로 미국 교회가 마치 우리 한국 교회가 따라야 할 모범적인 교회를 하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거는 아니지 않는가.
음.
그래서, 어, 한국적인 교회의 모습을 좀 찾아야 되겠다. 네, 이제 기독교는 더 이상 외국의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 한국에서, 어, 우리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믿는 종교가 돼버렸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는 진정한 한국교회가 돼야 되겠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어, 어, 강조를 좀 했습니다.
예. 그 지금도 개신교회 어떤 대표적인 모습, 어떤 개신교의 표본하면은 미국을 떠올리는 경향이 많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신학도 다 미국 신학 그대로 따르고 교회도 미국 교회 그대로 따르고 마치 거기서 벗어나면 큰 이단인 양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건 잘못된 거죠. 네.
네, 이제 한국적 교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봐야 한다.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앞에 말씀해 주신 진선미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믿는 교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진과 선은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예, 미에 대해서는 그 잘 모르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진은 이제 진리, 그리고 선은 이제 공의 말씀해 주셨고, 미, 미는 어떤 걸까요?
예. 공의. 예. 예. 아름다운 하나님. 예.
음,
이 아름다운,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름다운 하나님으로 좀 고백을 해보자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네,
사실 창조 행위 자체는 그건 엄청난 그 예술적인 활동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하나님을 이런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생각을 조금 달리 예술가로서의 하나님 이렇게 이해는 잘 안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본질인데 말이죠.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교회에서도 실제로 보면 어, 교회에 특히 이제 개신교 같은 경우 보면은 음악의 그 예술의 연합 여러 분야 중에 음악에 대해서는 관심이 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성가대도 있고 뭐 교회 음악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만은 그 밖에 다른 예컨대 미술이라든지 건축이라든지 뭐 춤이라든지 예, 이런 어, 다른 예술 분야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단시해 온 게 사실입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개신교인으로서 적어도 우리 앞으로 미래 교회들은 어, 그 감각의 평등성, 예, 그래서 오감의 어떤 것도 어, 차별하지 않고 동등하게 다 존중하면서 그거를 통해서 어, 하나님께 다가가기 위한 하나의 그 매체로 우리가 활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저도 꼭 한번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예. 아마 새로운 그동안에는 없던 그런 한국적인 신학적 한 모델을 제 교수님께서 제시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과찬해 주셨습니다.
자, 음, 그 오늘날 어, 종교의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종교에 대한 사회적 신뢰도, 특히 그 개신교에 대한 신뢰도는 많이 떨어진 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어, 아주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신뢰를 잃으면 모두 다 잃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바로 개신교가 아, 바로 그 사회적 신뢰를 거의 잃어버린 그런 어, 상황이라서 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어, 어, 좀 괴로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가 하루속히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는 일에 좀 매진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 하버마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 독일의 철학자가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의사소통 행위 이론을 얘기를 했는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강조하면서 사회적 소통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말하는 사람이 신뢰스럽지 못한, 믿음직스럽지 못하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믿지 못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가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해도 기독교를 지금 믿을 수가 없으니까 너무나 그, 예, 거짓말을 많이 하고 이기적이고 배타적이고 그러니까 기독교가 사실은 좋은 일을 우리 사회에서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신뢰를 자꾸 잃어가는 게 아닌가.
어허. 음.
너무나 안타깝죠. 그래서 예, 빨리 개신교가 예, 사회적 신뢰를 좀 회복하는, 예, 그 자기 자조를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정말 사랑의 종교인 기독교가 아, 어떻게 오늘날 사회적인 신뢰를 잃어버리게 됐을까 막 깊은 그 성찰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목사님의 이러한 진단은 아마 개신교계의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 지난해 시월이었죠. 개신교 일부 목사님들과 평신도들이 이공이공 다시 희망이라는 교회개혁 운동을 시작하기도 했는데요.
예.
개신교 내에 이제 목사님처럼 그 개혁 운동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네. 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아, 그리고 이제 이웃 종교와의 관계 문제도 빼놓을 수 없는 개혁 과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그 종교 간에 서로 화합하고 협력하는 일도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지금 이제 이 시대는, 어, 이제는 이웃 종교에 대해서 미워하고 그래야 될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아, 토인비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십 세기 최고의 사건은 뭐냐면 기독교와 어, 이웃 종교 간의 만남이다. 그래서 물론 이웃 종교는 이제 불교를 말하는 건데요. 예, 이십 세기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이십일 세기 우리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십일 세기 정말 다양한 종교가 함께, 예, 한 집안 안에, 우리 한 학교 안에, 예, 우리 한 사회 안에 여러 이웃 종교들이 지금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웃 종교와 더불어 살아가는 거는 이거는 이제는 뭐 숙명이고요.
네.
예, 그래서 우리는 빨리, 예, 나하고 다른 이웃 타자들과, 어, 어떻게 더불어, 어, 서로 존중하며 평화롭게 살 것인지 우리가 함께 공동으로 노력하고, 어, 힘을 어, 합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제 목사님께서 어서 이제 학교로 복귀하셔서 이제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가르치시고 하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지금 앞으로 좀 전망이 되는 게 있습니까?
어, 그러게요. 그, 저기, 프랑스 철학자 중에 들뢰즈라고 있습니다. 아, 들뢰즈라고 하는 철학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 사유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 사유가 아니라, 어, 내가 어떤 일을 마주쳤을 때, 예, 사건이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실 저만 하더라도 종교평화, 이거 과거에 별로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개인사 사건이 벌어지고 나니까 비로소 제가 사유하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예, 학교에서 해직되고 나니까 어, 종교평화를 비로소 저는 진지하게 사유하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비단 제 사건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종교 간의 갈등 문제들을 우리 모든 종교인들이 좀 진지하게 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사건으로 받아들여서 우리 한국 사회가 좀 더 어, 평화롭고 어, 그리고 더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종교인들이 에, 더 힘을 좀 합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 일을 위해서 예, 좀 더 <laughs> 열심히 예, 하겠다라고 그렇게 예, 다짐해 봅니다.
네. 네. 정말 이 시대의 참된 종교인으로서 목사님의 가는 길을 참 응원 드리고 싶고요. 하루빨리 복직하시기를 저희 둥둥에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서울기독대 손원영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